왜 비츠로케미칼 LED 시스템을 도입해야 하는가? 기존의 방식은 이제 변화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전기차 손상 위험, 고온에서의 열 처리로 인해 배터리와 알루미늄 차체가 손상될 수 있다. 느린 건조 시간으로 작업 지연, 회전율 저하로 고객 불만, 도장 불량과 재작업, 먼지, 흘러내림, 광도 문제 발생, 높은 전기료 부스당 수백만 원, 수익성 저하, 유성, 락카도료의 사용으로 법적 위험을 동반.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LED 시스템. 완전히 다른 최고의 도장을 자랑합니다. 저온, 초고속 건조, 도호 한 판 20초 완벽 건조, 대기 없이 즉시 조립 가능, 반복 경화, OK, 재작업도 빠르게 공정시간 대폭 단축, 탁월한 품질, 먼지 없이 깨끗한 광택, 유리질 마감, 모든 작업자가 만족합니다. 대기 시간 없이 짧은 작업 시간으로 스트레스가 적다. 협업 향상, 전기료 절감, 품질 향상, 고객 재방문 증가, 무료 시연 및 교육 제공, 보상 혜택 제공. 도입은 선택이 아닌 생존입니다. 변화를 시도하세요. 지금 바꾸지 않으면 뒤처집니다. 친환경, 전기차 대응, 수익 향상, 작업 효율성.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의 LED 시스템이 모두 해결합니다.